안녕하세요. 시연갤러리 문화톡톡의 시연선생님입니다. 어, 하창한 지금 삼월의 마지막을 지금 지나고 있는데 길거리에 나가 보셨나요? 어, 집에 뭐 집에서 나오지 말라 한다고 꼭 집에만 있는 거 아니겠죠? 지금 집 길거리에 나가시면은 개나리가 피어 있고요. 백, 벚꽃이 지금 저 꽃망울을 터뜨리기 시작했고요. 등, 동백은 흐드러지게 펴고 있고요. 목련은 지고 있는 시즌입니다. 이 좋은 계절에 코로나, 코로나라는 복병을 만나서 지금 꽃구경도 못 가고요. 집에서 깝깝하시죠? 네, 그렇지만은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곧 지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코로나 덕분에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어, 우리나라의 국격이 상승하는, 어, 그런 일도 참 생기고 참 세상은 참 아리, 아이러니합니다. 그죠? 네. 아, 어느 예언자가 그랬는데 아마 차 이제 미래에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 세계를 리드하겠다는 말을, 어, 예전에 했을 때 저는 무슨 저렇게 뜬금없는 말이야 그랬는데 요즘 세상 돌아가는 일을 보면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미래를, 어, 한번 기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할 시간은, 어, 다중 촬영이라는, 어, 그 아이템으로 여러분과 한번 한번 하겠는데 좀 말이 좀 생소하시죠? 어, 우리가 지금 사진이라는, 어, 그 사진을, 사진에 지금 이 세상에 넘쳐나는 게 사진이에요. 그죠? 그래서 다 똑같은 이미지, 어, 뭐 같은 모습의 사진을 찍다가 이제 싫증이 날 때는 아, 나는 좀 이렇게 좀 창의적인 사진을 한번 해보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죠. 그죠? 그럴 때는 이렇게, 어, 다중 촬영이라는, 어, 것을 가지고 한번, 어, 시도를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중 촬영은요, 크게, 어, 이렇게 카메라로 하는 방법이 있고요. 카메라로 이제 다중 촬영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메뉴에 의해서 이제 촬영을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느냐면은, 어, 후보정, 포토샵이나 뭐 디피피라는 프로그램으로 후보정 과정에서 다중으로 이제 노출시키는, 어, 이런 방법들이 있는데, 오늘은 우리가 카메라로 이렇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중 촬영이란 말 뜻은 그래요. 말 뜻은, 어, 한번 노출되었던 사진에 다른, 어, 사진을 그 위에다 똑같이 이렇게 노출을 시킬 수 있는데, 그 사진의 장수가 꼭 뭐 두 장, 석 장까지도 아니고 최대 일곱 장, 여덟 장, 아홉 장까지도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어, 머릿속에다가 그림을 그리시고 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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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한번 어, 한 작품을 만들어 보겠다 이러면은 그 부분에다가 이렇게 노출시키는 과정인데, 지금 제가 알고 계시는 작가님 중에는 이 다중 촬영이라는 어, 하나의 아이템을 지금 꾸준하게 지금 몇 년 동안을 지금 하셔가지고 꽤 지금 너무너무 멋진 작품들이 많이 계신 작가님이 한 분 계시는데, 어, 이렇게 자기만의 사진을 한번 만드는 것도 아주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다중 촬영을 할 때 이 다중 촬영의 어, 메뉴들과 어, 여러 가지 이제 촬영 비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따라오실까요? 네.
다중노출 촬영이라는 거는 어, 한번 노출되었던 사진에 여러 번의 노출을 반복함으로써 여러 장의 사진을 한 장으로 겹치는 기법을 말합니다. 어, 다중노출 제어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요. 다중노출 제어라는 거는 어, 밝게, 밝은 부분을 겹칠 건가, 어두운 부분을 겹칠 건가, 또 어, 노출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설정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이제 그러면은 오디마크 쓰리에서 다중 촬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방법은 제일 첫 번째 여기 보면 Create 버튼이 있어요. 요 모양. 자, 요것을 이렇게 누르시면은 자, 이런 모양이 떠요. 그죠? 요 모양에서 자, 제가 여기 보면 이건 Picture Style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다중노출이고 뭐 에이치디알이 있는데, 자, 오늘은 다중노출에 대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다중노출이라는 메뉴를 들어가면은 자, 제일 첫 번째가 다중노출을 하겠느냐 안 하느냐, 하겠느냐 해제, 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어요. 자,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능 조작 우선에다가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면은 자, 여기 이제 중요한데 다중노출 제어라는 말이 있죠. 자, 증가도 있고 평균도 있고 밝게도 있고 어둡게도 있는데, 자, 증가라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요, 증가는 어, 뭐 저기 내가 내 컷의 사진을 찍는다 했을 때 어, 찍을 때마다 노출이 증가하는 거예요. 그렇게 쉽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찍을 때마다 노출이 증가하고, 밑에 평균은 말 그대로 찍는 컷마다 평균 똑같은 노출로 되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나오고, 자, 그 다음에 밝게라는 경우 있죠. 그죠? 그러면 이거는 밝은 부분만 나누고 어두운 부분을 겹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어둡게는 자, 어두운 부분만 나누고 밝은 부분을 겹친다는 의미입니다. 자, 요 의미를 잘 이렇게 아셔야 돼요. 요 네 가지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쉽게 이제 조금 이해가 좀 쉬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평균을 선택을 했다 해가지고 제가 이 네 가지로 찍은 사진들을 한번 예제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네.
자, 다중 노출을 한 사진들인데요. 자, 이 첫 번째 사진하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사진을 한번 어, 실험을 해봤습니다. 자, 밝게 했을 때, 어둡게 했을 때, 그 다음에 어, 증가로 했을 때, 어, 평균으로 했을 때 이 사진들이 느낌이 전부 다 틀리죠. 한번 비교해 보시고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어, 다중촬영 이 차 강좌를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